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선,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 어, 아니하니까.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왕이 사마리아 성문 어귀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어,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하더라. 미가야를 불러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아멘.
어, 우리가 한국어를 편하게 일상 중에 사용하다 보면 다른 외국어들에 비해서 참 쉬운 것 같은데도 또 다른 한편으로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일상 속에서 편하게 어, 사용하는 동사, 이 듣다라고 하는 이 동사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듣다라는 말이 우리 일상에 참 다양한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사전에만 찾아보더라도 그 듣다라는 뜻이 여덟 가지나 나오더라고요. 물론 이 여덟 가지를 다 암기해야만 어, 이것을 제대로 쓸 수 있는 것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그 뜻과 그 용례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 이것을 적재적소에 써, 써야 할지를 알고 있는다면 그 상황, 다양한 상황에 다, 다양한 상황을 설명하는데 좀 더 수월하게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도 그때의 상황과 그 처지를 고려한다면 듣다의 이 기본 의미인 귀로 느껴 알다와는 또 다른 듣는다의 의미를 가지고 잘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두 왕인 아합과 여호사밧은 각각 북이스라엘의 왕과 그리고 남유다의 왕으로 서로 다른 왕가 노선에 있었고 그들의 신앙 또한 정반대였습니다. 아합은 앞서 계속해서 보아왔듯이 북이스라엘 역사 중에 악한 왕으로 손꼽힐 만큼 악한 왕이었던 반면에 여호사밧은 역대하 십칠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함께하셨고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였다라고 말할 만큼 이 선한 왕으로 꼽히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그들에게 공통적으로 드러난 잘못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듣다의 기본 의미처럼 두 왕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느끼고 아는 무언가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그들이 처한 상황과 그 속에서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반응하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 비춰보면 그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지 않았는지를 조금 더 명확하게, 조금 더 두 사람이 상이하게 나타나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말씀의 상황을 좀 간단하게 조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아벡 전투에서 이 아람왕 벤하닷을 이긴 후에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이 삼 년간 전쟁이 없는 이 평화 상태가 흘렀습니다. 그런 후에 이 한 삼 년째쯤 되었을 때에 이 아합 왕이 당시에 이 사돈지간으로 지내면서 우호 관계로, 그래도 좋은 관계로 맺었던 이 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그동안 자신의 마음에 품고 있었던 저기 길르앗 라못을 점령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면서 함께 우리 가서 점령을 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이때 여호사밧은 흔쾌히 함께하겠노라고 대답하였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이 여호사밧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어떠한 응답 없이는 없이 올라가는 것은 조금 찜찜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에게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하는 것 아닌가라고 제안을 했을 때 이때 아합 왕은 자신의 선지자, 자신이 데리고 있는 선지자 사백 명을 데리고 와서 자, 한번 예언해봐 라고 하니까 당연히 사백 명의 선지자는 어떻게 대답합니까? 왕이 승리할 것입니다. 올라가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의 입장에서는 그게 더 찜찜한 상황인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거 말고 우리 여호와의 선지자, 그래도 이 외에 사백 명 말고 여호와의 선지자를 한번 물어보는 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때 아합 왕이 말하길, 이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나는 이 선지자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 나한테는 좋은 얘기는 안 해주고 맨날 이 잘못된 얘기만 해주니 나는 이 선지자 별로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이 여호사밧의 제안을, 제안이었기에 마저못해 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신을 보내어 이 미가야를 어, 데리고 오게 되는데, 이 미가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맹세하고 나는 절대로 다른 소리 안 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만 이야기하겠다라고 이게 다짐을 하면서 오늘 사건이 끝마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합과 여호사밧의 각각의 입장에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아합 왕은 듣고 싶은 소리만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왕입니다. 먼저 아합 왕은 두말할 나위 없이 계속된 악과 불순종을 저질렀던 왕입니다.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보다 자신의 뜻과 자신의 생각, 자신의 어떠한 야망이 먼저였습니다. 앞선 사건, 이 오늘 지난주에 이전의 말씀 속에서도 계속 보았듯이 정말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때도 오늘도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자신의 뜻대로 무언가를 행하기 위해 바쁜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그 시작에서도 그는 길르앗 라못을 향한 자신의 이 원대한 계획을, 포부를 밝히면서 나아가죠. 뭐 물론 그 땅이 과거에 자신의 땅이었으니까 그렇다고 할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전쟁에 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야 할 때에도 누구를 데려옵니까? 자신에게 속한 선지자 사백 명을 데리고 오면서 자신이 원하는 답을 듣고자 했던 것입니다. 비록 성경의 이 선지자가 어떠한 성경의 그 출처를 어, 이 선지자의 출처를 정확하게 밝히고 있진 않지만 아마도 추측하건대 이 사백 명의 선지자는 앞선 이 갈멜산 전투에서 팔백오십 명 중에 사백오십 명이 나왔기에 아마도 남아 있었던 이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이 아니었을까 한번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후에도 아합이 이 미가야 선지자에게 사신을 보냈는데 이 사신도 그렇습니다. 가서 이 미가야에게 가서 이 왕에게 좀 좋은 말 좀 해주십시오. 나쁜 소리 말고 좀 좋은 말 좀 예언해 주십시오라고 청탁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 여전히 그 아합과 그의 생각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생각으로 꽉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아합 왕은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어, 이후의 말씀에서 등장하겠는데 이후에 아합을 찾아온 이 미가야 선지자, 선지자가 이 아합 왕에게 호통을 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 중에 핵심이 무엇이냐면 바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조금 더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제발 딴소리 말고 여호와의 말씀 좀 들으십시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 듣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 의미, 느끼고 안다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른 사람의 말을 어떠한 뜻으로 이해하거나 받아들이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지금 아합은 자신의 뜻과 자신의 야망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호사밧을 한번 봅시다. 여호사밧은 그래도 아합과는 좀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고 그래도 들은 대로 따라가고자 노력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따라야 할 때를 따르지 못했던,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도 여호사밧은 유다 왕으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다윗의 길로 열심히 행하던 왕이었죠. 그러나 이 외교 정책에서 그가 손을 잡았던 것은 하나님의 손을 잡은 것이 아니라 바로 아합의 손을 잡게 됩니다. 상황적으로 좀 밀어보면 여호사밧은 길르앗 라못으로 향하자라고 했던 이 아합의 제안을 아마도 이 사돈지간이라고 하는 이 연 때문에 서로 우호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마저 못해 그냥 알겠습니다라고 수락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 출정하기 전에 아마도 자신이 이렇게 선택, 마저 못해 선택을 한 것이 아마도 찜찜해서인 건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확답을 받고 움직이고자 계속 제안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이 무너져버리고 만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의 앞에 놓여진 이 세상의 연, 이것을 과감하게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여겨 그것을 과감하게 쳐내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하지 않을까? 얘네 말고 그래도 다른 여호와의 선지자를 어, 선지자에게 좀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도 아합의 뜻과 야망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뜻과 다른 이 세상의 어떠한 제안에 대해서 과감하게 끊어버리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정말 자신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는 자라면 일찌감치 아합 왕에게 찾아가지 말았어야 하죠. 뭐 어쩔 수 없이 찾아갔다고 칩시다. 그렇다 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믿음의 확신이 없는 그러한 우호 관계 속에 어떠한 전투며 결정해야 되는 일이라면 과감하게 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되돌아왔어야만 하였죠. 그런데 여호사밧은 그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 이, 그래서 그 이후에 이 여호사밧이 이 길르앗 라못 이 전투에 임했다가 나중에 도망쳐 나오게 되는데요. 그렇게 도망쳐서 자신의 성에 왔을 때에 어, 이 선견자라고 하는 선지, 하나님의 선지자 어, 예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사밧을 마치 앞서 미가야처럼 똑같이 이 여호사밧을 호통을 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행동이 옳았느냐 라고 이 여호사밧 왕에게 예후가 혼을 냅니다. 그리고 그 모습으로 인해서 이 예후는 여호사밧에게 여호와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고 이 역대하 말씀에서 이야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 듣고 느끼고 알았지만 세상에서의 어떠한 제한과 세상에서의 연에 이끌려 마저 못해, 마저 못해서 또한 그것을 과감하게 끊지 못했기에 듣다라고 하는 또 다른 의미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지 못했고 제대로 움직이지 못했던 것, 그렇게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합도 여호사밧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기본 의미인 느끼고 알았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뜻과 야망에 휩싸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거나 받아들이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길, 자신의 야망, 자신의 어떠한 마음대로 행하였던 것이죠. 또 여호사밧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아합과 다르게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려 했으나 세상의 손길과 그 유혹을 과감하게 뿌리치지 못했던 것. 그래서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따르지 못했고 제대로 행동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과연 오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한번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이 마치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하시는 말을 그냥 알고 느끼고 아는 것, 그 기본 의미에서 끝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느끼고 아는 것은 기본 의미이죠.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느끼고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여덟 가지 의미 중에 사전에 남아있는 거 몇 가지를 좀 정리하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한번 덧붙여서 그냥 사전적 의미로 제가 딱 기본적인 의미로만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한번 이 말씀을 이것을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거나 주의 깊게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꾸중이라도 이를 받거나 맞는 것입니다. 맞는다는 것은 두드려 맞는 게 아니라 맞아들이는 것. 그것이 꾸중이라도 맞아들이는 것이죠. 또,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받는 것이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의 말씀에 제대로 움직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진짜 의도와 뜻을 알게 되는 것도 듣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스스로에게 한번 다시금 질문을 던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가? 말씀을 마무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기에 더욱 힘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 또 주일 말씀의 설교, 또 새벽에 여러 큐티 묵상, 또한 피알에스 여러 가지 그 말씀을 그저 느끼고 아는 그 기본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과 그 계획 앞에 어떻게 해요? 주의 깊게 듣고 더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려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내 삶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수많은 세상의 유혹과 타협 앞에 무너지고 과감하게 뿌리쳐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오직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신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며 이제는 듣고 알고 귀를 기울이는 것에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잘 듣고 잘 따르고 잘 움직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시고 아름다우신 뜻과 계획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혹여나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곤 하지만 그저 그 기본적인 의미, 느끼고 아는 것에만 내가 머물러 있진 않았습니까? 주님, 이제는 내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힘쓰게 하여 주셔서 이제는 내가 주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앞에 선포될 때에 더욱더 주의 깊게 들어서 어떠한 나의 야망, 나의 욕심, 나의 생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주인 되시며 나의 목자 되신 그 주의 말씀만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더 나아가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선포될 때에 세상의 수많은 조건과 유혹과 타협 앞에서 어, 자꾸 그것을 타협점을 마련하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그것을 물리쳐내고 오직 그 말씀에 따라 제대로 움직이고 반응하고 행동하는, 그렇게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오늘 하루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